안녕하세요. 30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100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엘앤에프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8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7월 무료 추천주는 현대에너지솔루션이었고요. 매수가는 32,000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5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50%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7월 달에 현대에너지솔루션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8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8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현대에너지솔루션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마쳤고요. 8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8월에 50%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숫자 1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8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7월 달에 현대에너지솔루션 종목 놓치신 분들 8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엘앤에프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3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차트적인 부분을 차트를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좀 꼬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엘앤에프 종목 차트 어렵게 볼 필요가 없고요. 간단하게 라인 딱 두 개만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자, 요 패턴 뭐죠, 여러분? 많이 보던 패턴이죠. Ascending triangle 삼각수렴 패턴이고, 지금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면서, 그죠? 주가가 우상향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 여기서 수렴의 과정을 좀 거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지금 수렴 과정 거쳤다가 여기서 돌파 테스트가 나왔으나 지금 조정을 받고 있고, 조만간 저는 이렇게 또다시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코스피 코스닥 지수 또한 바닥을 다지고 지금 추세 전환에 성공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가 오르려면 코스닥 시가총액 3위 기업인 이 엘앤에프 주가도 올라줘야만 코스닥 지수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자, 지금 기술적인 분석으로는 지금 더할 나위 없이 좋고, 또한 대형주의 생명선이라 불리는 이 노란색 선 보이시죠, 여러분? 이 노란색 선이 21선이에요. 지금 21선을 확실하게 뚫어주고 지금 한 5거래일 이상이죠. 5거래일 이상으로 연속으로 지금 21선 위에서 놀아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자, 엘앤에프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그리고 엘앤에프 주가 상승 재료가 될 만한 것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엘앤에프 어떤 기업이에요? 자, 우리나라 양극재 기업입니다. 2차전지 만들 때 사용되는 양극재. 자, 에코프로비엠과 엘앤에프가 뭐 원투펀치라고 이제 불릴 만큼 좀 유명한데, 이 양극재, 자, 또 다른 유명한 기업이 있죠. 자, 최근에 두 자릿수 조단위 계약이 나온 포스코 케미칼, 그죠? 13조 정도의 이제 계약이 나왔고, 이제 GM이라 불리는 제너럴 모터스, 여기 이제 계약을 따냈죠, 그죠? 자, 이렇게 이제 조단위 계약들이 이제 스타트가 되었기 때문에, 자, 엘앤에프도 조만간 이렇게 조단위 계약 공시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주가는 기대감을 먹고 산다라는 말이 있듯이 지금 이러한 기대감이 형성이 되기만 한다면 엘앤에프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만들 가능성 충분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저렇게 이제 조단위 계약 공시 나와주게 되면 주가가 이렇게 급등이 나올 것이고요. 이런 식으로 급등 나오게 되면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는 이제 조금 대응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대응을 왜 해야 되냐? 자, 요러한 구간에서 이제 대응 좀 못하신 분들, 조금 지금 6개월 넘는 기간 동안 조금 힘든 기간을 견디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우리가 요런 고통 받지 않기 위해서는 자, 반드시 대응을 해 주셔야겠고요. 자, 여러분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대응을 어떻게 하나요? 라고 문의를 정말 많이들 주시는데요. 자, 간단하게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매매 전략.
이 매매 전략을 어떻게 만드냐? 딱 두 가지 버전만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과, 자, 두 번째 뭐예요? 주가가 하락이 나온 경우에 매매 전략, 요렇게요. 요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엘앤에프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화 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 시킨 엘앤에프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께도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최신화 시킨 엘앤에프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무료 신청 방법은요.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간단하게 숫자 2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2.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엘앤에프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